네.
자, 우주소녀 맞춤 동영상 이게 눈에 띄는데요.
네네네네.
자, 여기 지금 보면 또 이게 얌얌송.
그렇습니다.
주간아 공식 애교송이죠. 자, 지난번에 세 분이 도, 도전을 했었어요.
맞아요.
네.
엑시, 설아, 다영.
예.
어, 맞아요.
그렇죠. 너무너무 잘하셨어요.
어, 그래서 또 다른 멤버분들의 얌얌송도 좀 보고 싶다 그래서 좀 한번 난 해보고 싶다.
네.
혹시 계십니까?
전 개인적으로 우리 은떠 언니 보고 싶어요.
아, 은서 씨.
네, 은서 씨.
은서 씨 한번 가볼까요?
네. 할 수 있어. 할 수 있어.
네.
파이팅!
네.
자, 좋습니다. 이제 최대한 귀엽게
귀엽
네, 귀엽.
또 은서 씨의 얌얌송.
음악 주세요.
어, 잘한다.
아, 귀여워.
먹을 때가 제일 예쁘대. 누구보다 제일 귀엽대. 포동포동한 내 뱃살. 이제부터 네 거야.
두 가지의 매력을 볼 수 있어요. 그렇죠?
네네네네. 아.
저는 우리 루, 루다 씨가 한번 하는데요.
네. 루다 씨.
제일 좀 부끄러워했어요. 은서 씨가 하는 걸 보고. 그래서 우리 리얼 루다가 한번 보여주시죠.
평소에 루다 씨 애교가 좀 많으신가요?
아니, 언니는 자체가 귀여워요.
오.
애교를 안 해도. 생각보다 없는데 그냥 귀여워.
네.
귀여워.
이것도 귀엽지 않아요?
맞아요, 맞아요.
귀여워요, 귀여워요.
시작인 것 같아요, 벌써.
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 그냥 해도 귀여워.
어떻게 되세요? 예.
음악 주세요.
귀여워, 귀여워.
먹을 때가 제일 예쁘대. 뇽뇽 뇽뇽. 누구보다 제일 귀엽대. 아잉. 포동포동한 내 배짤. 흥. 이제부터 네 거야. 아니, 앞에서 내 배짤 하는데 갑자기 보나 언니가.
자, 보나 씨 한번 보시죠. 한번 볼게요.
할 수 있는 게 아니라 너무 귀여워서 보나 언니 제가 딱 기억해요.
네네.
여기 앉아서. 이랬단 말이에요. 흥. 이제부터
몸 베베 꼰다 이제. 또 시작. 아.
음악 주세요 해야 돼요?
음악 주세요.
오.
먹을 때가 제일 예쁘대. 냠냠. 누구보다 제일 귀엽대. 음, 음, 포동포동한 내 배짤. 음, 이제부터 네 거야. 빵야 빵야.
오!
아니, 보나 씨 잘하는데요.
아, 근데 저 연정 씨가 아까부터 계속 내가 좀 더 잘할 수 있어.
자. 연정 씨가 리얼 막내예요. 리얼 막내.
자판기예요. 가자. 가자. 야, 우주소녀 자판기 가자.
오.
아니지. 리모컨, 리모컨.
리모컨 가자.
예.
다 돼.
음악 큐. 먹을 때가 제일 예쁘대. 얌얌. 누구보다 제일 귀엽대. 아잉 아잉. 포동포동한 내 백짤. 힝. 이제부터 네 거야.
야. 야. 워킹이 있는 얌얌송은 또 처음이에요. 어, 확실히 막내 또 다르네요, 그쵸?
아, 진짜 또 막내답게 가장 또 귀엽게 또 해준 것 같아요.
예. 오. 여기 지금 맞춤 동영상에 짤이 지금 꽉 찬 것 같아요, 이제.
네.
짤이 꽉 찼습니다.
아.
네네.